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쿠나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. 저는 화장놀이를 할 거고요. 지금 더빙, 어, 락토핏 먼저 먹어줄게요. 탈탈탈. 음, 목이 참 막혀요. 그래도 유산균은 꼼꼼하게 챙겨 먹어주려고 합니다. 물도 한 모금 마셔줄 거고요. 락토핏은 맛있습니다. 멍 때리고 있고요. 어, 팩을 떼주면서 귀 뒤 그리고 목까지 깔끔하게 쓸어주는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. 확인 한번 해주고요. 네, 반대쪽도 피부를 아기 다루듯이 예쁘게 해주시고요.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. 슥싹 슥싹 슥 슈 오도도도도. 눈곱 떼는 거 아니고요. 네, 이거 좋아요. 차인박 선크림 다시 얘로 돌아갈까 생각 중입니다. 선크림도 오도도도도 도도도도 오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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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쓱싹 쓱싹 그대로 눈썹도 어, 눈꼬리 위쪽으로 점 한번 찍어서 그대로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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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네네네. 저는 세미 아치를 좋아합니다. 그래야 얼굴이 좀 제 얼굴 맞아요. 반대도 똑같이 신중한 작업이 필요합니다. 눈썹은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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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기네요. 편집할까요? 네, 후 뷰러, 드디어 뷰러 나왔습니다. 뷰러도 저에게는 필수템입니다. 불에 살짝 지져놓고 후후 불고 찝어주면 됩니다. 입이 살짝 벌어집니다. 그렇습니다. 립밤을 살짝 유분기를 없애주는 작업이고요. 어, 롬앤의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얘로 다 할 거예요. 아이섀도우 뒷머리 쪽에만 해주고요. 치크 볼도 블러셔 해주고요. 반대도 해주고요. 살짝의 미소를 지어주는 코끝도 해주고요. 턱끝도 해줍니다. 이러면 화장 끝났습니다. 할 짓 없습니다. 어, 밥 먹으러 갈게요. 프렌치 토스트, 프렌치 토스트 샌드위치 해먹을 거예요. 어, 재료 찾고 빵, 계란, 우유, 빈 접시 또 뒤져볼게요. 달걀부터 오늘 내 껍질은 빼주면 돼요. 두 번째 달걀도 깔끔하죠? 자, 세 번째 달걀 또 깔끔하게. 아, 실패네요. 네, 빼주면 돼요. 안 죽어요. 괜찮고요. 네.
자, 네 번째 달걀까지. 계란을 좀 좋아하나 봅니다. 우유가 살짝 들어가야 크리미해져요. 네, 적당량 넣어주시고요. 포크로 계란을 깨시면 아주 잘 풀립니다. 아, 포크로 계란을 푸는 게 이렇게 더 빨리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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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shake shake 이놈의 shake 제, 아, 아니고요. Shake. 네, 다음 빵입니다. 메인 빵을 퐁땅 해주면은 완성 됐습니다. 자, 불을 켜줄게요. 프라이팬 살짝 흐린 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잘 적신 빵을 하나 더. 이 위에 저는 설탕을 뿌려줘요. 이게 정말 꿀팁입니다, 여러분. 어, 한쪽에 뭉쳐져 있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적당량을 뿌려주세요. 아침이니까 혈당 관리 저희 해야 되겠죠. 네, 주저하... 네, 다음 갈게요. 살짝 쿵 노릇해졌을 때 저만큼 말고요. 저보다 살짝 덜 해도 돼요. 그 위에 한 번 더 설탕으로 샤샤샤샤샤샤 뿌려주... 어, 해. 저러면 네, 망했네요. 아니요, 망하지 않았어요. 이렇게 펼쳐주면 되니까 괜찮아요, 여러분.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한 번 더 뒤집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caramelizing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. 그렇게 해줄 거거든요. 네, 한번 팬 닦고 그 위에 고기를 두 개를 넣어줬어요. 하나는 좀 탄 것 같고 하나는 왜 저러죠? 이해가 안 되네요. 네, 식용유 살짝, 어, 너무 많아요. 아, 거기에 그냥 기름 계란 국이네요. 잘 저어주면요, 끝이 납니다. 이렇게. 자, 이제 조합을 해볼 거예요. 햄 두 장, 치즈, 그리고 계란. 이게 사실 이삭 프렌치 토스트 그거를 보고 따라 만든 거고요. 나름 잘 만든 것 같은데 어떨까요? 어, 아침에 사과로 속을 한번 싹 정리를 해줍니다. 어디서 본 건 많아요. 이렇게. 네, 다음 우유도 따라 놔줄게요. 자, 오믈렛 한번 먹어봅니다. 오믈렛에는, 아, 오믈렛 아니죠. 스크램블 에그입니다. 자, 드디어 커팅식이 있겠습니다. 진짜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긴 한데 또 저렇게 먹어보는 건 처음이라 이삭 토스트의 그 맛을 한번 느껴볼 거예요. 함야, 함야. 표정 보셨죠? 아, 배고프네요. 지금 새벽 두 시 팔 분이거든요. 맨날 흘림, 흘립니다, 저는. 말도 흘리네요. 네, 두 번째 입은 가볼게요. 안에 퐁실한 계란 보이세요? <laughs> 재밌네요. 제 모습이. 맛있습니다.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뭘, 뭘 보세요? 네, 우유도 한 입 마셔주고 다 먹은 거네요. 네, 지금 봤어. 마지막 한 입까지 마무리. 네, 부모님이 돌아오셨고요. 살짝의 소음이 생깁니다.
힘들어.
힘드시답니다. 운동을 다녀오셨나봐요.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안녕히.
주무세요.